이천이십 년부터 바뀌는 실생활에 필요한 이십 가지 정부정책 알면 꿀팁. 이천이십 년은 쥐띠의 해 경자년이에요. 이천이십 년부터 정부에서 바뀌는 이십 가지 정책 알면 꿀팁이겠죠. 우선 이천이십 년에 있을 큰 행사들 알아봐요. 먼저 제삼십이 회 올림픽 경기대회인 이천이십 년 하계 도쿄올림픽이 열리는 해이죠. 대회기간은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사월 십오일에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해이기도 하죠. 이천이십 년에는 정부에서도 변화하는 게 많은데 우리나라의 새해부터 바뀌는 정책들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봐요. 모르는 것보다 알면 힘이 되겠죠. 첫 번째, 길거리 노점상들의 주소가 바-, 생겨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으로도 찾을 수가 있게 되죠. 도로명 주소를 부여받으면서 법적 효력을 갖게 되고 주소 검색은 물론이고 내비게이션, 우편, 택배 수령도 가능하게 되죠. 이제는 길거리 맛집 떡볶이도 쉽게 찾아가고 배달도 받을 수 있겠는데요. 두 번째, 전동 킥보드의 규제가 강화돼요. 최대 무게 삼십 킬로그램 이하여야 하고 헤드라이트, 경적 설치가 의무화돼요. 또한 전동 킥보드 차량으로 분류되어 면허증 없이 타다가 사고가 나면 무면허 운전으로 형사처분 대상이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 로봇 분야 자격증도 이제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국가기술 정기검증에 포함이 돼요. 분야는 로봇기계 기구 개발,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로봇 제어, 하드웨어 개발 등이 있다고 해요. 그 외에도 기술 발전에 맞는 다양한 국가기술 자격이 신설된다고 하니 선점하시어 미래에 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마트 포장용 종이박스가 금지돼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마트에서 포장용 박스 사용이 중단되고 아울러 테이프도 사라지게 되죠. 중단된 이유는 박스에 사용된 테이프로 인해 재활용이 어렵다는 이유네요. 마트 안 가고 온라인 쇼핑을 하면 되거나 종이 테이프를 쓰면 될 일을 금지까지 시키네요. 다섯 번째, 거스름돈 계좌 입금 서비스가 시행돼요. 편의점과 마트 등에서 거스름돈을 스마트폰을 통해 계좌로 입금해주는 서비스예요. 정부에서는 동전 없는 사회의 시범사업으로 동전의 발행 유통비용을 줄이고 사람들의 편의성을 올려준다는 목표를 가지고 진행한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 주민등록증이 바뀐다고 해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내구성과 보안 요소가 강화된 새 주민등록증으로 변경한다고 해요. 일곱 번째, 모바일 운전면허증이 발급되네요. 스마트폰으로 발급되는 모바일 운전면허증이 새롭게 도입된다고 해요. 모바일 삼 사와 연계해서 개인정보를 암호화해 관리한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 여권이 바뀐다고 해요. 색상은 기존 녹색에서 남색으로 바뀌고 주민등록번호는 삭제되며 여권번호 또한 영문 두 개, 숫자 일곱 개로 바뀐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병원에 야간 주말 진료가 확대된다고 해요. 야간이나 휴일에 병원 갈 일이 많아서 응급실을 이용하면 비용이 많이 드는 게 현실이었죠. 특히 아이들을 키우는 가정에서 많이 공감하는 부분이에요. 이제는 야간과 휴일에도 진료하는 소아과, 달빛 어린이 병원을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정부가 지정하던 지정제에서 이천이십 년부터 신고제로 전환 확대되어 더 많은 병원들이 달빛 어린이 병원이 될 전망이에요. 실손보험을 병원이 청구하는 시스템으로 변경되어 열 번째죠. 기존의 환자가 병원비를 수납하고 증명서를 발급받아 실손보험에 제출하는 방식에서 환자가 요청하면 병원에서 보험사에 제출하는 방식으로 바뀌게 되네요. 이제는 실손보험이나 기타 보험 청구가 간소화되어 편리해질 전망이에요. 열한 번째, 주류 광고 제한이 심해져요. 광고에서 술 마시는 모습과 캬 하는 소리 등이 금지가 돼요. 이유는 음주 욕구를 자극한다고 해설하네요. 또한 주류 광고 제한 시간대도 기타 다른 매체 등에 확대되어 적용돼요. 아울러 미성년자 등급방송이나 영화, 게임에서도 술 광고는 제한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술병에 연예인의 사진을 부착하는 걸 금지하도록 검토한다고 하네요. 열두 번째, 유급휴일 확대가 되네요. 우리가 알고 있는 빨간 날, 법정 공휴일은 엄밀히 말하면 공무원들의 유급휴일이지 일반 기업 근로자들의 유급휴일은 아니었어요. 신정, 현충일, 크리스마스 등이 대표적인데 기업에 따라 무급휴일로 그냥 쉬는 경우가 많았죠. 시행은 기업 규모에 따라 단계별로 실시한다고 하네요.
열세 번째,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은 시급 팔천오백구십 원이에요. 전년보다 이 점 구 퍼센트 인상되고 약 이백사십 원 오른 거죠. 이를 월급으로 계산하면 약 백팔십만 원 정도 되네요. 열네 번째, 육아휴직 제도가 바뀌게 돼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는 한 자녀에 대해 부부가 동시에 육아휴가를 쓸 수 있게 돼요. 이 경우 삼 개월간 통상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수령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열다섯 번째, 어린이집 연장 보육이 강화돼요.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연장 보육 전담교사가 배치되어 더욱 안정감 있고 향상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열여섯 번째, 기초생활수급 노인 돌봄 서비스가 통합된다고 합니다. 안부 확인, 가사지원, 병원 동행 등 다양한 서비스를 모두 이용 가능하다고 해요. 또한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소득 하위 사십 퍼센트로 확대한다고 하네요. 열일곱 번째, 각 카드사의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해요. 여러 개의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소비자가 카드사별 포인트를 현금화해서 한 개의 통장으로 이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매년 사라지는 카드사 포인트가 매년 천억 원 가까이 된다고 해요. 이제는 이걸 현금으로 받으니 사라질 일이 없겠네요. 열여덟 번째, 국민 내일 배움 카드가 도입된다고 해요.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을 때 국가에서 학원비를 지원해주는 카드예요. 기존에는 실업자와 재직자로 구분해서 운영하던 걸 하나로 통합해서 운영한다고 해요. 유효기간도 오 년으로 연장되고 지원 비용도 최대 오백만 원으로 인상된다고 하니 빨리 신청하셔서 학원비 지원 받으시길 바래요. 열아홉 번째, 부동산 중개료 수수료를 계약서에 협의해서 기재해야 해요. 즉, 부동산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수수료도 협의해야 하고 도장도 받아야 한다고 해요. 보통 수수료는 최대 요율만 정해져 있고 실제 금액은 협의하지만 실제로 최대 요율이 실제 중개사가 받는 고정요율처럼 인식되어 있어 수수료가 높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높은 수수료를 막기 위한 정책이라고 해요.
스무 번째, 도시공원들이 사라진다고 해요. 현행 도시공원은 공유지뿐만 아니라 사유지를 법으로 지정하여 만들어요. 하지만 이러한 사유지를 매입해야 완전한 도시공원이 되는데 그동안 도시계획에 학교, 철도, 기타 시설에 밀려 공원부지 정책이 항상 후순위였어요. 그러다 보니 예산 문제로 제대로 매입을 하지 못했던 거죠. 도시공원 일몰제가 올해부터 시행되어 일정 기간 동안 법으로만 지정하고 매입하지 않은 곳들이 자동으로 지정 해제된다고 해요. 도시계획시설법에서 공원으로 지정되어 토지 소유자가 해당 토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재산권 침해 주장이 제기되어 왔었는데요. 하지만 기존에 있던 도시공원들이 사라지는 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바뀌는 정책들 중에서 우리의 삶과 밀접한 거 위주로 알아보았어요. 정부의 변화된 정책들을 잘 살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알면 힘이 되죠?